한 7분까지는 진짜 힘들고. 가자, 가자. 아까 그 팽민이가 심장마비가 온 게 맞나봐. 저 끝에, 야, 눈 마주쳤다. 시작하자마자 2명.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 이거 먹을 거예요. 어디 갔지? 매그야? 매그야? 제기랄. <laughs> 보내지 말걸. 매그 어디 갔냐? 매그 아직 여기 있다. <laughs> 매그야, 팽팽히 잘 돈다. 나무로. <laughs> 안 보였네. 큰일 날 뻔했네. 저 흰 색깔 셔츠가 보여서 그 덕분에 잡았지? 요렇게 간다고? 데드하드지? 데드하드 <laughs> 아닌 거야? 제프 한 명 손전등이었거든? 제프님? 아, 가셨어. 내 친구가 발전기 파고 한 명은 손전등 파다. 뭐 많이 돌렸는데 그래도 꽤? 아, 발전기가 어떻게 있냐? 여기 맵은 진짜 위쪽만 딱 지키던가 아래쪽만 딱 지키던가 해야 되는데 위쪽 별로다. 위쪽 별로야. 제프 저 구석 돌리고 있지 너. 안 돌리고 있어? 소름. 그냥 올라갔어? 꽁잠식 먹는 거 아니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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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laughs> 니야 니야 스프린트다. 이거 스프린트 빼고 가자. 아이 빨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오지 않을까? 오케이. 넘고 내리고 오른쪽으로 달리네? 왼쪽이 아니라? 가자. 이거 꽁잠식이다. 꽁잠식 되고 살리려다가 말고 가고. 발전기. 아, 발전기 여기 돌리네. 야, 이 친구 여기 있었는데 아니, 안 살렸어. 반부질이 없는 게 한이다.
시계 없구나. <laughs> 기차놀이 기차놀이. <laughs> 야, 자석들. 야, 지금 한 명이 떨어져 나왔다. 이 친구, 이 친구. 아차. 와. 제프까지 한 대 추가요. 아! 디바. 쪽팔려. 가자, 가자. 상자가 저쪽 두 개, 이쪽 두 개구나. 저쪽 두 개 못 풀면 터져 죽으라고 해. 괜찮다. 50대 50. 확률 3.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여기만 못 풀게 하면 돼. 아마 저 반대편 가가지고 신나게 지금 끙차끙차 풀고 있을게요. 왔어. 이 친구도 반대로 보내. 아, 머리 풀었네. 아, 까비. 이겼다. 어, 안 이겼다. 괜찮아. 소리 잘 듣죠? 못 듣겠어. 아윌이야. <laughs> 아윌이야, 아윌. 아, 너무 조용해. 이번엔 내리실 거죠? 안 내려서 죽었다. 어? 야, 둘 다 풀었네? <laughs> 이런 똥망게임. 와, 됐다. 아직 나에겐 두 발이 남아있다. 이 두 개는, 이 두 개도 설마 저기서 풀어지겠어? 여기겠지. 침입자가 있는지 보자. 여기 제프. 아, 이 까다로운 놈. 어? <laughs> 이 친구가 보스네. 넘어. 또 넘을 거야? 데드하드. 아. <laughs> 슬프다. 나 한 바퀴 추가됐어.
아! 분노 안 되나? 분노 된다. 머리 사픽 또 돌아가고. 이쪽 끝에만 지키자. 아, 끝에 여기 두 개랑 저거 하나. 그렇게 지키자. 이 친구가 구석으로 잘 들어와가지고 저거 돌려줘가지고 내가 조금 힘들게 됐다. 루인은 왜 안 터지냐, 루인은? 됐다. 됐어. 이렇게는 못 풀겠지. 이젠 더 이상 남은 두 개의 열쇠는 저쪽이니까 저기서 아무리 풀어봤자 안 된다. 막 달리고 있어. 아하. 사픽. 사픽 들어오는 거 막아야 돼. 저기 왔다, 왔다, 왔다. 저기 두 개 실패했거든? 그래가지고 요로 와야 돼, 이 친구. 무조건 요로 와야 돼. 왜 이게 추격이 되냐? 이리 와. 안 돼, 안 돼. 어딜? 야, 왜 추격이 되지? 안 잤는데? 자꾸? 이거 똥 같은 버그. 버그 많게. <laughs> 너 다 터져가니? 왜 그래? 아, 야, 이거? <laughs> 개꿀. 닌 뒤졌다. 이거 죽기 전에 이거라도 살리려고 그러나 본데. 왜 이렇게 버그 나는 거야? 야, 왜 이러지? 버그? 판자라도 빼자. 아, 이거 한 명 풀었잖아. 버그 때문에. 저기 거 와가지고. 저기랑 여기 두 개만 지키면 두 명 무조건 죽는 건데. <laughs> 아, 2명 먹는 건데 이거 빨리 안 죽어가지고. 브로, 응가 쌌다. 똥 싸버렸어. 너 숨소리 들리던데? 뭐지? 잡았다. 저기 거 켰네. 저거 아마 제프가 킨 거 같아. 잘한다, 잘한다. 아! <laughs> 칼찌. 돼지를 칼로 찔러? <laughs> 치료해봐. 치료해! 어디 할 테면 해봐. 문. 야, 욕심 좀 부려볼까? 욕심 부려? 제발요. 제발요. 빨리 한 마리만 오게 해주세요. 빨리. 저쪽 땄어. 저쪽 따고. 불굴이야? 제발. 이리 와. 아직 안 나갔어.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이고. 한방 같은 루인이 터졌네. <laughs> 매그 확인. 아! 이거. 그거 보내주려는 것 같은데. 어! 데드하드? 아니야. <laughs> 한다는 거 봤어. 보고 나갔네. 아쉽다. <laughs> 이거 앉았는데 자꾸 추격이 떠가지고. 보내줘. 야, 말랑아, 너도 맨날 보내주래. 안 돼. <laughs> 안 돼, 보낼 수 없어. 바풀? 바풀 몸, 이거 저거 보내주면 아마 나 바풀 떨어질 수도 있어. 볼래? 이거 턱걸이 한다. <laughs> 이거 턱걸이야, 턱걸이. 뿅뿅뿅뿅. 아, 어차피 떨어지는 거였구나. <laughs> 이미 떨어졌죠? <laughs> 찌찌.